일단 천룡인이 뭘까? 팔백 년 전에 세계정부를 창설한 이십 명의 왕들의 후예입니다. 그러니까 팔백 년 동안 천룡인 제도가 이어져 왔고 얘들이 세계를 지탱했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대접을 받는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얘들이 이십 명의 왕족의 후예 걔들입니다.
음. 근데 머리 스타일이 다 비슷비슷하네요.
그냥 다 똑같이 생겼네요. 어떻게 보면 좀.
이무 머리 스타일도 저렇지 않나?
저 스타일이 옛날에 팔백 년 전에는 유행을 했나 혹시? 그리고 천룡인들이 지금의 세계정부를 저 친구들이 만들어버렸죠.
음. 그리고 거주지는 성지 마리조아입니다. 일단은 마리조아가 그 레드라인 가장 최상부에 위치를 해가지고 실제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일반적인 해적들은.
일단은 크기부터가 남다르죠. 밑에 작은 집들 보시면 그 창문만 해. 그러니까 크기부터 넘사다.
어, 여기가 성지 마리조아고 여기 또 최상층에는 오로성, 또 더 위에는 이무가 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부죠 이게.
혹시 얘들이 신의 기사단인가?
그거는 모르겠죠. 근데 얘들이 뭔가 있는 건 확실해. 얘들이 천룡인 옆에 쫄래쫄래 붙어 다니거든. 꼭 한 명씩은.
어,
그래서 뭔가 세계 정부와 관련 있는 기사는 맞는 것 같아, 이 복장이.
어,
근데 습격해가지고 한번 뒤집은 사건이 있었죠. 팔백 년 동안 이어지고 아무도 습격을 못했는데 피셔 타이거가 여기를 습격해서 쑥대밭으로 만들었죠. 이렇게 근데 역사가 깊고 제일 중요한 건물인데 피셔 타이거 한 명한테 습격당해서 터진다. 이건 좀 오류가 있다.
아니지. 몰랐던 거지. 당신도 예를, 어, 지금 당신도 예를 들어 방송하고 있는데 괴한이 찾아온다 이런 걱정합니까?
아, 감히 나, 나를 이러면서
안 하잖아요. <laughs> 솔직히 올 가능성이 없어서.
어허, 아, 그 정도로 안일하게 있다가 피셔 타이거한테 당해버렸다.
음, 음.
자, 그리고 절대 권력, 천룡인 하면 또 권력 아닙니까?
어, 권력의 상징들이죠. 일단은 엄청 거대한 사람을 이렇게 그냥 동물 취급하고 이렇게 끌고 다닙니다. 그냥
음, 그리고 옆에 보시면 다 무릎을 꿇고 천룡인이 행차하면 다 무릎 꿇고 쳐다봐야 돼. 아, 쳐다도 보면 안 돼.
고개를, 고개를 숙이면, 고개를 숙여야 돼.
어.
눈 마주치면 바로 죽여. 이 새끼 날 보내?
음.
이러면서. 어때?
그리고 아까 보시면 임마 따라오고 있죠. 얘도 뭔가 세계 정부 쪽의 관계자인 것 같아요.
아, 일단은 피엑스 제로라고 적혀있는 걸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찐 쿠마입니다.
어.
가짜 쿠마도 아니고 진짜 쿠마를 약간 개처럼 취급하면서 쿠마도 진짜 생각할 거야. 아씨, 한 대만 때릴까?
<laughs>
한 대 때리면 죽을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못하게 누군가가 막고 있으니까 못하지 않는 걸까?
어. 그리고 뒷감당이 또 안 되니까 루피 해적단이 한번 따라한 건데 이것도 따라하고 잘 구현해냈습니다.
음.
아까 걔들처럼.
<laughs> 아, 루피 일당이네요. 이제 보니까.
어, 엄청 잘 구현해내서 자연스럽게.
어.
자, 근데 <laughs> 그 천룡인 지위를 버리고 내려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도플라밍고의 아버지는 이제 천룡인의 직위를 버리고 평등한 세상에서 살고 싶다 이러고 천룡인을 버렸는데 뭐 결국은 망했죠.
어, 지금 제일 위에 있다가 제일 아래로 떨어져 버렸다.
어.
그리고 특수 마스크 착용이라는 게 좀 특수한 거를 끼고 다닙니다. 천룡인들은.
아니, 안 불편하나 이런 거 쓰면? 근데 왜 쓰죠?
이 사람들이 좀 이상한 지-, 그게 있어가지고 인간과 똑같은 공기를 마시기 싫다 하면서 자기들 위의 세계에 살 때는 벗고 다니다가 인간계로 내려오면 꼭 쓰고 옵니다, 이거를.
일단은 인간과 같은 공기조차 안 마신다. 난 신이라서.
그리고 이 사람도 보면 쓰고 있죠, 동그라미.
음.
근데 이것도 보시면 자기 맞게 제작되는 것 같아.
<laughs> 얘들은 동그라미고 그래.
얘는 네모를 쓰고 있고 얘는 동그라미 쓴 게,
얘는 네모네요. 이거는 뭐 얼음 약간 뒤집어 쓴 것 같은데.
어, 얘들은 뭐 각자 스타일링 맞게 제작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항상 옷은 저 흰 색깔 우주복 비슷한 거를 입고 다닙니다.
어, 그, 그러면 얘도 천룡인인가? 우주복에다가 동그라미를 딱 쓰고 다니는,
<laughs> 어, 맞네. 오, 비슷한데요, 이거.
아니 모티브가 얘인가?
다람이. 자, 그리고 해군 대장과 좀 밀접하죠. 해군 대장이 되면 이제 천룡인의 직속 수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런데 루피가 이렇게 때려버려.
루피가 어, 어.
키자루한테 연락해! 이러니까 키자루가 도착을 했습니다. 하지만 키자루도 천룡인 눈치를 볼까, 거프 눈치를 볼까?
거품 눈치죠. 그래서 애꿎은 초신성들만 그냥 다 패버리고 갑니다. 어, 이런데 당연히 무섭죠.
<laughs>
그리고 이 사람도 진급을 거부하고 지 맘대로 해군에서 권력을 쓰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그리고 이제 천룡인들은 비판을 좀 많이 받는 존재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 권력가들이 시민들을 좀 보살펴주고 뭐 이래야지, 노예로 부리고 총 쏘고 막 무릎 꿇으라고 이러면 욕을 당연히 먹겠죠.
어. 일단 이렇게 아무나 잡아가서 자기 노예로 만들고 아무나 길에서 좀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총을 쏘거나 태워버립니다. 자, 근데 갱생된 <laughs> 천룡인이 한 대 때려주는 거, 이건 그냥 속시원해서 넣었습니다.
음, 자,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솔직히 얘가 제일 문제가 많아요, 현재까지 나온 애 중에. 그리고 신의 기사단, 이거는 아직 실질적으로 나온 적은 없지만 언급만 되었는데 이름부터 개사기야.
아, 일단 이름부터 개셀 것 같다.
어.
얘들이 근데 좀 많이 없으면 좋겠어, 난. 한 두세 명, 막 이삼십 명 있다 하면 딱 봐도 세진 않잖아.
어. 아, 오합지졸이니까
어어어. 자, 이렇게 언급으로 나오죠.
차를로스성 살인 미수건은 해결로 봐도 되겠지?
묘스가르드 성이 범인을 도망치게 한 것에 대해 신들의 땅에서 심의 중 신의 기사단이 개입해 이야기든 까다롭게 됐지. 놔두면 되지 않냐.
어, 일단은 신의 기사단이 개입을 했다. 뭔가 엄청나게 세니까 천룡인들끼리의 사건에서 뭔가 개입을 했지 않을까요?
그리고 오로성이 신의 기사단이다, 이런 말도 있죠.
어, 오로성이 신의 기사단.
어. 그리고 얘도 신의 기사. 어, N은 신, 얘는 기사.
<laughs> 어, 신의 기사 간폴입니다, 이 사람은.
신의 기사. 어.
천룡인들과 거프와의 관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왕족이 와서 장래에 천룡인이 되고 싶다고 헛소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거프가 뭐 그런 쓰레기를 <laughs> 이러면서 말하니까 거프는 평소에 천룡인을 쓰레기라고 생각하고 있죠.
갓벨리에서 무슨 사건이 있었으니까 좀 영웅이 되지 않았을까. 갓벨리죠 이게.
갓벨리인데 이게 엄청나게 우중충한 분위기네요.
어.
록스가 이렇게 습격을 했는데 해군 영웅, 해군 중장 거프란 사나이가 막아냈죠. 로저랑 손을 잡고.
음.
그래가지고 천룡인들이 멸종할 뻔했는데 결국 지켜냈습니다.
거프가 천룡인을 좀 지켜서 자기가 후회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
어.
천룡인을 지키기 싫다.
오케이. 자, 그때 왜 지켰지?
이렇게 후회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약간 후회도 하고, 아닌가?
어.
하는 게 맞나? 그리고 이제 오로성입니다. 오로성 이 사람들은 천룡인들 중에서도 최고위층.
얘들이 좀 아니면 신기하게 싸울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상하게 싸울 수도 있습니다. 얘들은.
어, 왜 불주먹인데?
불주먹에 막 마법 쓰고 이 사람 뭐 엄청 좋네요 그냥.
어. 어, 위통 깠다 갑자기 수염아재. 자, 그리고 이제 공백의 백 년과 연관이 있는 친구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아마 공백의 백 년을 지우는데 동참을 했지 않을까요? 얘가 이무와 함께.
어, 얘들이 제일 주체를 했겠죠.
자, 그리고 이제 원피스랑도 관련이 있죠. 원피스가 진짜 누군가가 찾기만 하면 그 세상은 뒤집어진다 이랬는데, 솔직히 말하면 막 백억 들어있다 이런다고 뒤집어질 리가 없잖아.
아, 그렇죠. 보물 뭐 세상을 뒤집을 만한 보물이 들어있습니다.
어.
이런 건 없고 딱 봐도 진짜 무기나 인물을 죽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이런 게 적혀있겠죠. 일단은 원피스를 남긴 인물입니다.
원피스를 남긴 인물은 이 조이보이라는 인물인데, 얘가 로저보다 어떻게 보면 더 대단한 해적이다.
자, 로저가 이렇게 찾기는 했는데 뭔가 보물이었던지 뭐 이런 건 아니고 딱 봐도 자기는 안 돼.
음.
그래가지고 웃고 조이보이와 함께하고 싶었다 이런 말을 한 거 보니까 뭔가 엄청난 게 있긴 했나봐.
근데 이런 말도 있어요. 딱 갔는데 예를 들어 아무 신문지 하나 있고 이게 원피스임 수고 이래갖고 로저가 열받아가지고 같은 시대에 살고 싶었다. 때려 죽이려고.
아, 그리고 루피도 찾을 예정인데 이제 루피가 원피스를 찾고 진정한 마지막 전쟁을 하지 않을까 예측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무, 제일 지금 회자되고 있는 떡밥이고 살아있는 생물 중에 제일 떡밥인 인물이다 그냥.
어, 존재 자체가 떡밥인 인물이 이무랑 조이보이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더 떡밥이야 얘는.
일단 이렇게 눈하고 눈만 공개됐는데 눈이 좀 상당히 수상하죠.
근데 이 사진만 보면 좀 포스가 있어 보여요. 뭔가 엄청난 흑막 같은 느낌도 나고.
음.
근데 전신샷이 약간 잡밥 같긴 해요.
뾰족뾰족한 빗자루 뒤집어 놓은 거 같이 생겼죠.
어. 저는 이무가 거대한 밀짚 모자를 보면서 루피의 포스터를 보는데 저 밀짚 모자가 조이보이 거랍니다.
밀짚 모자를 좀 싫어하나 보네. 어? 아니면 자기도 좀 자기한테 맞는 밀짚 모자를 찾고 싶어서 그러고 있나?
어, 저 모자 쓰고 싶은데 이러면서 <laughs> 아니, 그럼 구하면 되잖아.
아, <laughs> 못 구하고 있는 거지 막 매물 없어요 하면서.
어, 하여튼 일단 현재까지 해적왕이 된 친구들은 공통점이 무조건 밀짚 모자가 있습니다.
어.
조이보이 쓰고 있었고, 로저 있었고, 그리고 루피도 있었고.
자, 그리고 이무는 이제 세계의 왕이다. 천룡인들이 뭐냐면 세계의 귀족이야. 그렇기 때문에 귀족보다 높은 왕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진짜 있었습니다.
음, 그게 이무죠.
어. 자, 그리고 이거는 권력의 상징, 허의 옥좌라고 해서 천룡인들 중에 제일 높은 오로성들조차 여기는 앉지도 못하고 오르지도 못해.
음.
하지만 이무는 내 자리인데 이러면서 당당하게 앉죠.
어. 근데 앉으면 나가! 이런 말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절해버립니다. 어, 다, 여기는 네 자리가 맞다 하면서.
어, 오로성들이 어, 오로성들이 무릎 꿇고 절을 하면서 오, 이무님 오셨습니까? 이러면서 존칭까지 쓰고, 이게 약간 떡밥인 게 역사에서 지워버려야 할 불빛을 또다시 정했는지요.
음.
그래서 옛날에 한번 지웠단 소리야. 그게 아마 조이보이와 록스지 않을까.
어. 그게 또 공백의 백 년과 연관이 있을 것 같네요.
음. 오케이, 일단 최종 보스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원래는 옛날엔 최종 보스가 티치 아니면 아카이누다 이랬는데 걔들보다 더 최종 보스 느낌이 나.
걔들은 그냥 성장의 발판으로 이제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 아카이누는 아마 해군 중에 최종 보스, 그리고 티치가 아마 해적 중에 최종 보스로 추정이 되고, 작품 내에서 최종 보스, 원피스를 찾은 이후에 최종 보스는 얘가 되지 않을까.
어. 일단은 이게 이무의 실루엣인데, 이 실루엣만 보면 최종 보스가 아닌 것 같아. 그냥 이렇게 만약에 나온다 그냥 fully 그러면 좀 별로지 않을까.
뭔가를 쓰고 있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 최종 보스. 어, 약간 능력발로 딱 봐도 싸우는 친구니까 오케이.
어.
그리고 근데 이건 좀 괜찮아 보여요.
어, 그냥 눈은 좀 간지야. 근데 얘가 눈, 눈은 미호크랑 상당히 닮았죠 이게.
음. 어. 그리고 이제 조이보이. 조이보이와 밀접한 연관이 있고 세계관에서 투탑으로 불리고 있죠.
어. 그리고 또 이무가 경계한 인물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중 한 명이 조이보이.
일단 조이보이는 리오 포네그리프랑 로드 포네그리프, 뭐 포네그리프를 싹 다 모아가지고 어, 세상에 뿌리기도 했고, 대비보 원피스를 또 라프텔에 잘 숨겨놨어.
어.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진짜 떡밥을 소유한 존재이다.
일단 조이보이 이 친구가 이무랑 엄청난 큰 싸움을 진행했는데 결국 세력 때문에 좀 제지당해서 사라지지 않았을까.
아니면 일 대일 떠서 졌을 수도 있고, 솔직히 얘들급이면 따까리들이 의미 없을 수도 있어.
음.
자, 그리고 로저. 로저 역시 이무가 진짜 경계를 했지만 결국 뭐 찾아냈죠.
음. 일단 해적왕에 등극하고 대비보 원피스를 찾았지만 얘가 죽을 병에 걸려버려서 자수를 해버리죠.
자, 어, 시라호시가 태어나야만 대업을 이룰 수 있는데 십 년이나 기다릴 수가 없어서 차라리 내가 아닌 진짜 조이보이가 기다리는 사람을 좀 나타나게 하자 이래가지고 자신의 목숨과 맞바꿔서 대해적 시대를 개막하고 멋지게 죽었습니다.
음. 자, 그리고 무력도 얘는 겸비했고, 그리고 원피스도 찾았기 때문에 충분히 이무한테 위협이 되는 친구긴 한데, 얘가 죽을 병만 안 걸렸으면 좀 어떻게 됐을지도 궁금합니다.
음.
이후 스토리가.
어. 그러면 진짜 루피 대신에 원피스 주인공이 로저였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일단 무력이 합격이야.
자, 그리고 루피 현재 이무가 가장 경계하는 친구 중, 현재 살아있는 친구 중 가장 경계를 하겠죠. 루피가 일단 패왕색도 쓰고 거프 손자의 드래곤의 아들의 뭐, 어, 태양신 열매도 먹었고 이렇기 때문에 엄청나게 경계될 거야.
무력도 겸비했고. 솔직히 말하면 로저보다 얘가 조이보이에 더 가깝다, 열매 때문에.
오히려 조이보이를 넘을걸 얘는 언젠가.
어.
그렇기 때문에 루피를 엄청 경계하고 있겠죠.
음. 근데 니카가 나오고 이때는 솔직히 말하면 아 좀 이상한데 이 정도에 그쳤겠지만 니카가 나오고 내 생각인데 빡, 어, 빡 집중을 해야 될 것 같다 얘한테.
확정. 어, 이번 시대에서 제일 까다로운 애는 얘구나.
음.
로저 다음이 너네 이러면서 이무도 인지를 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무가 이렇게 루피 숲에서와 다른 것도 들고 다니는데 굳이 다 보여주기 식으로 루피만 자꾸 들고 다니거든.
어, 그리고 이때가 십오억 달이 루피잖아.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경계 안 해도 돼, 이무 클래스면.
음. 어, 일단은 예비 후보자들을 뽑아놓은 거지. 근데 니카 나온 건 생각인데 확정됐을 것 같다.
음. 자, 그리고 비비도 경계하는 게, 비비가 걔들 중 한 명이야. 네팔타리 가문인데 얘들이 팔백 년 전에 세계 정부를 만들어낸 이십 명의 귀족이 있다 했잖아.
어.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얘들은 마리조아에 안 가고 그냥 일반인으로 산다고 해. 그래서 팔백 년 전부터 좀 이상한 집단이었어요.
어, 요 중에 한 명일 수도 있어요.
어, 비비가 또 아니 이 새끼랑 친하게 지내네? 어 이래가지고 수상해 이러면서,
어. 그냥 근데 자기는 뭐 조용히 자기 알라바스타만 통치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후보로 올려두긴 했지만 제거할 가능성은 좀 작지 않을까.
아니요, 이번에 암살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怖いね。
자, 그리고 티치도 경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티치가 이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 이놈 역시 현상황 중 원피스에 가장 가깝구나. 또 얘는 뭔가 솔직히 신경 쓰일 거야. 악마의 열매 두 개 먹은 애가 역대 한 명도 없었는데 갑자기 지 혼자 먹고 닥치는 대로 사냥하고 다니고,
이렇게 티치가 어둠어둠 열매가 아니면 또 어둠어둠 열매도 이무의 경계 대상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괴상하잖아 얘가 또 능력을 두 개 이상 복용하기 시작했잖아. 내 생각인데 능력 두 개 이상 때문에 아마 리스트에 넣은 것 같습니다.
어 솔직히 너무 수상해요 얘도. 어 그리고
어. 자, 그리고 시라호시, 얘는 고대병기이기 때문에 아마 이무가 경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어 더군다나 해왕류들을 모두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어.
살아있는 고대병기.
그렇기 때문에 까다로울 거예요.
음. 일단 외관상으로는 딱 봐도 경계가 안 돼 보이지만 얘의 정체를 알게 되면 좀 경계할 만하다.
자,
고대병기.
고대병기. 음.
그리고 또 골썩이는 게 이 고대병기가 루피랑 친하거든.
어, 다 루피랑 친한 애들이 좀 문제네.
음.
티치 빼고는. 아?
그리고 이렇게 해왕류들을 다 조정할 수 있고 이런 문어 같은 친구들 한 이백만 마리 이렇게 세계정부 습격하면 좀 족같긴 하겠다.
어. <laughs> 그리고 이제 최후의 전쟁. 이거는 흰수염이 죽기 전에 말하죠. 세계 정부는 두려워하고 있다. 언젠간 팔백 년의 역사를 모두 짊어지고 세계 정부에게 대항하려는 그 사람을, 뭐 루피죠, 그 사람 딱 봐도.
음.
그래가지고 흰수염이 루피라는 사나이가 언젠가 전쟁을 일으킬 거다 이렇게 말하는데, 아마 로저한테 좀 들었지 않았을까. 로저가 죽기 전에 흰수염 찾아가서 같이 술 먹잖아.
어.
그때 말해줬지 않았을까요?
어, 흰수가 됐다 하는데 그래도 좀 술김에 조금은 말해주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렇게 최종적으로 한판 세계정부가 붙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레전드 스토리 나올 것 같다.
이거는 정상결전보다 재밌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 조이보이의 의지를 잃은 루피 vs 이무.
와, 이거는 그리고 진짜 이기는 자가 또 한 팔백 년은 세계를 이끌어갈 차기 리더가 되는 거야.
근데 해적이 세계의 리더가 되면 조금 민간인들은 보기가 별로 좋지 않겠다. 어, 근데 얘가 아무리 그래도 한 방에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
음.
일단 해적 중 최종 보스로 불리는 티치를 꺾어야 될 겁니다.
어, 티치랑 약간 라프텔에서 붙을 수도 있어. 원피스를 걸고.
음, 그리고 해군 중 최종 보스라 불리는 아카이누도 한번 꺾어야 되겠죠.
음. 아카이누를 꺾으면서 해군 자체를 무너뜨려버리고 루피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전력인 사이퍼폴, 신의 기사단, 뭐 오로성 이런 애들과 한번 붙을 수도 있죠.
음. 그리고 비로소 그렇게 돼야 이제 이 이무와 붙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지 않을까.
야, 이무 이 사람 진짜 붙기 힘드네.
자, 이게 최종전이지 않을까 싶은데 최종전은 이제 엄청 화려하지 않을까.
어, 약간 이땐 진짜 지구가 갈라지고 막 이런 거 아니야?
어, 지구가 위험해 이제.
아니면 원펀맨 마냥 막 달까지 날아가고 루피 이럴 수도 있습니다.